먼저 33평형은 3억 6천에서 4억 3천, 38평형이 4억 5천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교통, 교육, 자연, 인프라 모두 한걸음에 누릴 수 있는 광주행정타운 아이파크는 올 6월에 입주가 점점 다가오면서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첫 입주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보유 중이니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광주행정타운 아이파크는 송정지구 B1블럭에 위치한 신축단지로 828세대로 구성됩니다. 면적은 선호도 좋은 전용 84와 99 타입으로 구성되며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 및 4bay 판상형 위주로 설계되어 1조와 조망권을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단지 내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도서관 등 커뮤니티가 다채롭게 배치될 예정으로 여유롭게 여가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교통과 인프라, 자연, 학군 등 다양한 측면에서 뛰어난 입지로 앞으로가 더욱 기대가 되는 단지입니다. 그럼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경강선 경기 광주역이 지근거리에 있어 판교, 강남 출퇴근이 용이하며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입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는 회안도로, 경기 광주 IC 등 진입이 용이해 분당, 판교 등으로 이동하기 편리한 쾌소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광주행정타운 아이파크는 행정시설과 도심생활을 모두 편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광주시청, 법원, 교육청이 인접해 있고 단지 앞 상업시설 및 하나로마트, 이마트, 영화관, 병원 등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광주시 문화재단 남한산성 아트홀, 광주문화스포츠센터도 있어 여가생활은 물론 수영장, 헬스 등 다양한 운동을 즐길 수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추가적인 편의시설들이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주변 공원을 비롯해 통미산, 칠사산의 쾌적한 숲세권 입지이며 경기 광주시 첫 민간 특례 사업인 송정공원도 착공하여 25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 송정초등학교가 도보로 가깝게 위치하며 경화여중고, 광주고 등 초중고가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완연한 봄 기운이 느껴지는 4월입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한 4월 보내시길 바랍니다.